유월절 축제가 이스라엘에 도래했습니다. 베드로는 죄가 없었지만 헤롯 왕은 몇몇 종교 지도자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그를 체포했습니다. 헤롯은 베드로를 네 개의 군대 분대에 넘겨주어 감옥에 가두고 죽음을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날 밤 베드로는 두 군인 사이에 갇혀 두 개의 쇠사슬로 묶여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고개를 숙이고 잠들었으나 주의 천사가 나타나 그의 옆구리를 치며 그를 깨웠습니다. 천사는 베드로에게 일어나라고 말했고 그의 쇠사슬은 풀어졌습니다. 베드로는 옷을 입고 천사를 따라 나아갔습니다. 그를 탈출하기 위해 세 개의 장애물을 지나야 했습니다. 두 개의 경비초소를 지나 마지막으로 큰 철문이 베드로 앞에서 스스로 열렸습니다. 베드로는 철문을 지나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베드로는 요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고 거기서 제자들이 그의 구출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녀 로데가 문에서 베드로의 목소리를 듣고 너무 기뻐 달려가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로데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녀가 영을 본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정말로 감옥에서 탈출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죽음에서 구원하셨다는 소식을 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이야기와 닮은 어떤 내용이 떠오르지 않나요? 유월절 축제가 이스라엘에 도래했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도 죄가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이 그를 체포했습니다. 그 당시에 또 다른 헤롯 왕 헤롯 안티파스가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헤롯의 허락하에 예수님은 네 명의 군인들에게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님은 두 죄수 사이에서 각 팔이 옆으로 펼쳐진 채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고개를 숙이고 죽음의 잠에 드셨고 로마 병사가 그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세 개의 장애물을 지나듯이 예수님은 무덤에서 삼 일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삼 일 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음에서 구원하셨고 천사를 보내셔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날 아침 예수님은 무덤에서 몇몇 여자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를 포함한 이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가 이 소식을 전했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날 저녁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처음에는 그들이 영을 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예수님이 정말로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모든 사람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다는 복된 소식을 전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베드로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